네, 안녕하세요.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장입니다. 임정은 연구원입니다.
네, 어제 국내 증시는 한미 관세 협상 타결 소식에 코스피가 장중 사천백오십 선에 근접하기도 했지만 주도주를 중심으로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했습니다. 코스닥은 이차 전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구백 선을 하회했습니다. 지난 수요일, 어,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관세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이에 장 초반에는 자동차와 조선 업종이 지수 상승을 주도했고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기록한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메모리 납품을 공식화하면서 반도체주의 강세 흐름도 연장됐습니다. 특히 조선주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다는 소식이 추가 상승 동력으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미중 정상회담을 마친 트럼프 대통령이 성과에 대한 언급 없이 귀국길에 오르면서 증시 변동성 확대를 유발시켰습니다. 주도주들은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했고 코스피는 오전에만 지수 변동폭이 약 이 퍼센트포인트에 달했으며 이후에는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이후 미국은 대중관세를 십 퍼센트포인트 인하하고 중국은 일 년 동안 희토류 공급을 유지하기로 했다고 언급을 했지만 불확실성을 해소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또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이 한미 협상에 대해 반도체는 이번, 반도체 관세는 이번 합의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발언한 점도 불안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해외 증시입니다. 미증시는 빅테크 기업 실적 부담과 기대에 못 미친 미중 무역 협상 결과에 실망 매물이 됐습니다. 대규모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에 대한 수익성 악화 우려에 메타플랫폼스가 십일 퍼센트 넘게 급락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미중 정상회담은 대중관세 인하 및 희토류 수출 통제 유예 등의 성과가 있었지만 근본적인 타결이 아닌 일시 휴전에 가깝다는 평가가 우세했습니다. 미중 무역 합의에도 불안한 휴전이라는 평가가 우세한 가운데 유가는 상승폭이 제한됐고 중국 증시는 미중 정상회담 후 재료 소진에 따른 차익 실현 움직임에 하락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이씨비가 기준금리를 세 차례 연속 동결했고 미 연준의 십이월 금리 정책도 불확실함에 따라 대체로 보합권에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자료는 디지털 자산에 관한 내용입니다. 김지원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자산 아, 담당 김지원입니다. 어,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 시장의 성장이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과 칠월에 어, 처음으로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 약 일 년 삼 개월 만에 단일 현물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습니다. 어, 솔라나에 대한 두 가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고 또 라이트코인과 헤데라에 대해서 어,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미국 정부가 셧다운 상황이기 때문에 좀 승인 시기가 더욱 미뤄질 것으로 당초는 좀 전망을 했었는데, 어, 이러한 셧다운 진행 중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우호적인 정책 스탠스와 이에 따른 승인 절차 간소화의 영향으로 해석이 됩니다. 어, 에스이씨가 지난 구월 중순에, 어, 이티에프 승인 절차를 간소화를 했습니다. 어, 현물 상품 기반 신탁 주식 상장 기준안 변경을 승인을 하면서, 어, 이렇게 된 건데요. 어, 이로써 디지털 자산을 포함한 상품 기반 이티피의 경우에는 에스이씨의 개별 승인 절차가 없이 증권 거래소가 미리 정해놓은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에 곧바로 상장이 될 수 있는 일괄 상장 기준 적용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어, 미국의 이티에프 승인 등록이 크게 삼십삼 Act, 삼십사 Act, 사십 Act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정도를 법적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어, 대체로 삼십삼 Act와 사십 Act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 사십 Act 같은 경우에는 신청 후 칠십오 일 이후에 에스이씨가 따로 반대 의견을 내지 않으면 자동으로 좀 상장이 되는 흐름이었습니다. 어, 반면에 기존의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의 승인 과정이었던 삼십삼 Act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 자료 요청을 통해서 최장 이백사십 일 정도의 승인 기간이 필요했었습니다. 어, 이번 기가, 개편으로 인해서, 어, 기간이 축소가 상당히 되는 부분이고요. 이게 또 비티씨나 이더리움 외에도 전체 디지털 자산으로 확대가 적용이 되면서, 어, 향후에 다양한 어, 상품 출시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최근에 이렇게 승인한 외에도 어, 이미 여러 운용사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상품들을 지금 승인 신청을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어, 총 스물일곱 개의 코인에 대해서 약 오십팔 개 정도의 상품 신고서가 제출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시총 칠십 위권 전후까지에 있는 알트코인에 대한, 어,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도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좀 주목할 부분 중 하나가 솔라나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 staking을 허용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디지털 자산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조금 특징적인, 어, 형태의 부분인데요. 이러한 점들을 좀 허용을 하면서 이후에 여러 가지, 어, 상품 구조를 가진 이티에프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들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산업 및 기업 분석 순서입니다. 먼저 현대차와 현대글로비스입니다. 강성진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담당 강성진입니다. 먼저 현대차 말씀드리겠습니다. 목표 주가를 삼십일만 원으로 십사 점 팔 퍼센트 상향하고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합니다. 이번 실적에서 가장, 어, 어, 주목해서 봐야 됐던 거는 관세 관련된 영향이고요. 어, 관세 관련된 영향이, 어, 예상보다 많이 절감됐다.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어, 중요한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 점 오조 원 나와서 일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감소했지만 시장 컨센서스가 저희 전망치를 삼 점 오, 육 점 일 퍼센트 상회했습니다. 관세 영향이 일 점 팔조 원이라고 이제 밝혔고 당연히 이익 감소의 주된 원인이 됐는데 특이할 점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관세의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약 일 점 일조 원 정도 되는데 이 정도의 관세 충격은 자구 노력으로 상쇄를 했다 이렇게 밝혀가지고 어, 이 부분이 이렇게 큰 비용 절감이 이게 지속 가능한 것인가를 앞으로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어, 환율 관련된 어, 이익 변동이 굉장히 생각보다 좀 부정적으로 나왔는데 이 판매보증 충당부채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예, 판매보증 충당부채 평가손익은 기말 환율과 굉장히 높은 상관성을 보이기 때문에 예측 가능성이 높은 지표라 이게 여기서 이제 좀 많은 오차가 났다는 게 좀 앞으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내용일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어, 그, 어, 사 분기 예, 실적에 대해서 평균 환율의 상향 조정 그리고, 어, 관세 노력의 대, 자구, 어, 노력 효과가 좀 컸다 이런 부분 반영해서 영업이익 전망치 조금 상향 조정했습니다. 어, 이어서 현대글로비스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글로비스 투자의견 buy, 목표주가 이십만 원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아, 이번 실적은 대체로 전망에 부합을 했고 이익 전망치의 조정 요인도 크지 않았고요. 주가는 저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보스턴 다이내믹 상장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상승했던 부분이 지금 이익 실현 욕구를 만들어서 주가 하방 압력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오천이백사십억 원 나왔고요. 일 년 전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시장 컨센서스 저희 전망치를 소폭 하회했습니다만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뭐 이익 변동에 관련된 내용은, 어, 지난 분기와 거의 다르지 않기 때문에 리포트 참조를 부탁드리고요. 어, 향후 실적에 관련해서는, 어, 환율 상승 그리고 씨케이디 수요, 신규 수요 그리고 비계열사 피씨티씨 물량 증가 등을 반영해서, 어, 이익 전망치를 전반적으로 소폭 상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키움증권에 관한 내용입니다. 강승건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 대한 투자 의견 홀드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칠 퍼센트 상향 조정합니다. 이번에 이제 증권업종의 이제 종목들 실적을 리뷰하면서 목표 주가 상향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저희의 코스, 이천이십육 년 코스피 타겟을 이제 오천 포인트로 정했고요. 이걸 반영하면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일평균 거래대금 전망치를 상향하였기 때문입니다. 아, 또한 이렇게 주식시장 상승에 따른 트레이딩 손익 전망치 역시 상향 반영을 하였고, 어, 이에 따라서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의 이익 전망치를 어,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일 퍼센트, 십삼 점 삼 퍼센트 상향했습니다. 아, 투자의견 홀드를 유지하는 이유는 지난번 유상증자의 목적인 아이엠에이 인가 관련되어 있는 불확실성이 남아있고, 어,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트레이딩 기조의 변화가 아직은 감지되고 있지 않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아, 삼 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은 이천팔백삼십일억 원, 컨센서스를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상회했습니다. 아, 트레이딩 손익이, 어, 좋았고요. 또 하나는, 어, 연결대상 펀드에서 약 육백억 원 정도의 평가이익이 일회성으로 반영이 됐기 때문입니다.
Brokerage 수수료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별도 순이익은 이천이백구십사억 원으로 저희 전망치에 부합하는 수준이었고요. 다만 앞서 말씀드린 연결대상 펀드에서 대규모 평가액이 반영이 되면서 연결 기준으로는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시현했습니다. 다음 키움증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투자의견 buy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삼십칠만 원으로 십구 점 사 퍼센트 상향 조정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거래대금 전망치를 상향한 부분들이, 어, 크게 반영이 됐습니다. 어, 그 저희가 이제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랑 그다음에 배당을 일정 부분 나눠서 하고 있는데, 이제 높아진 피비 멀티플과 배당소득 분리과세 정책들에 대응하기 위해서 배당 중심의 주주 환원을 진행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에 따라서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에 디피에스 전망치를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사십칠 점 칠 퍼센트 상향 조정합니다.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는 이유는 코스피 중심의 이제 거래대금 증가로 약정 점유율이 삼 분기에는 좀 하락했지만 채널 경쟁력 유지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brokerage 수수료 수익의 기여도가 높은 키움증권의 유리한 영업 환경이 이천이십육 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익 실현으로 확대된 자본은 결국 신용공여의 확대, 발행어음 운용잔고 증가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 역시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최선호 종목으로 유지합니다. 아, 삼 분기 지배주 순이익은 삼천이백십구억 원, 컨센서스를 십육 점 삼 퍼센트 상회했습니다. 증가된 거래대금 영향으로 brokerage 수수료 수익이 큰 폭으로 증가하였기 때문인 거고요. 삼 분기 알오이는 이십 점 칠 퍼센트, 어, 누계 기준으로도 십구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삼성 에스디에스와 에스케이텔레콤에 관한 자료입니다. 김준섭 연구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통신 아이티 서비스 담당 김준서입니다. 어, 전일 실적 발표했던 삼성 에스디에스와 에스케이텔레콤의 삼 분기 실적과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간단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 에스디에스인데요. 아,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이십만 원을 유지합니다. 어, 삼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액 삼 점 삼구조 원, 영업이익 이천삼백억 원으로 시장 기대에 부합한 수준이고요. 어, 일단 세부 내용을 보면 아이티 서비스 매출액은 계절적 요인으로 소폭, 어, 줄었습니다만 공공이라든지 금융업 고객들을 중심으로 해서 에이아이 사업 수주가 이제 크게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어, 에이아이 사업 서-, 수주와 함께 이제 클라우드 매출액이 증가를 하는 동향이었고요. 어, 거기에 따라서 이제 글로벌 엠에스피 사업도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했다라는 점이 의미 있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삼, 어, 삼 분기 실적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어, 대기업 이알피 그리고 또 에스씨엠의 클라우드 전환 프로젝트가 본격화되고 있다라는 점이, 어, 성장의 큰 축이다라고 판단이 되는 부분이고요. 아, 그리고 이번 실적 발표에서 좀 특이했던 부분이 생성형 에이아이 사업의 빠른 확장이 중요한 투자 포인트다라고 판단합니다. 일단은 오픈 에이아이와의 협업 그리고 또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사업 과 같은 에이아이 사업 확장 가속화가 투자자의 이목을 끄는 업데이트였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다음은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아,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칠만 원을 유지를 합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은 사백팔십사억 원으로 낮아진 컨센서스를 상회한 실적을 거뒀습니다.
어, 그렇, 어, 일단 배당이, 배당을 삼 분기 지급하지 않기로 했다라는 점이, 어, 주가 변동성을 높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인데요. 어, 그렇지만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당기 순이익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환원한다라는 주주환원 정책이 유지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육 년 실적을 감안을 해보면, 어, 단기적인 배당 이슈가 정책 변화를 의미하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사 분기 배당과 일회성 인건비 부담은 좀 불확실한 상황입니다만, 어, 삼 분기 실적을 보면 파이브지 가입자가 회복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했고요. 어, 거기에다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지 에이아이 사업 매출이 각각 오십사 퍼센트, 삼 퍼센트 성장했다라는 점을 확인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 환원 정책을 유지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현 주가 기준으로, 어, 오 점 삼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 육 점 칠 퍼센트의 배당, 배당 수익률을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부담은 있습니다만, 아, 중장기 실적 개선과, 어, 주가 변동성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 투자의 포인트라고 판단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리포트를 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화장품 업종 자료입니다. 손민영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장품 담당 손민영 연구원입니다. 어, 화장품 산업에 대해 투자 의견 positive로 coverage를 개시합니다. 어, 현재 화장품, 한국 화장품 산업은 글로벌 화장품 산업의 흐름에 따라서 구조적 성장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글로벌 화장품 산업의 현재 트렌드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제 소비자들이 성능이 확실한 기능성 스킨케어 제품을 선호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제품의 가격 대비 가치에 대한 관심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온라인 채널에서 제품이 소비자들에게 발견이 되고 있어서 이제 브랜드사들이 소비자들에게 발견되기 위해서 브랜드의 마케팅력과 기획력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어, K-뷰티의 구조 성장은 이제 지속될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어, 왜냐하면 K-뷰티의 강점인 제품력, 합리적 가격, 그리고 디지털 마케팅 역량은 위 언급한 글로벌 화장품 산업 흐름과 방향성이 같고, 그리고 이에 더해서 최근 K-컨텐츠의 글로벌 인지도가 확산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K-뷰티 브랜드들이 어, 글로벌 오프라인 채널, 채널로 진출을 본격화하면서 더욱 빠른 글로벌 확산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화장품, 현재 한국 화장품 글로벌 수출은 인디 브랜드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들은 이제 한국 오디엠의 우수한 제품 경쟁력을 기반으로 대규모 마케팅 투자와 그리고 그에 대한 레버리지 효과를 통해서 지금 글로벌 판매를 폭발적으로 확대 중입니다. 어, 따라서 인디 브랜드사의 성장률은 어, 향후 삼 년간 매출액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 삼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최선호주로 에이피알을 제시합니다. 에이피알은 현재 어, K-뷰티의 성장에 대한 의심 속에서 해외 권역에서 가파른 성장을 이어가고 있고 마케팅력 그리고 제품 기획력에 기반한 레버리지 효과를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마케팅 레버리지 효과에 기반한 월등한 성장률을 보이며 화장품 산업 전반의 re-rating을 주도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삼성 이앤에이입니다. 장문준 연구원입니다.
삼성 이앤에이 실적 리뷰입니다. 투자의견 buy, 목표 주가 삼만 구천오백 원으로 기존 대비 구 점 칠 퍼센트로 상향하고 기존 대비해서 구 점 칠 퍼센트 상향하고 업종 차선호주로 저희가 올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주 가이던스 달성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좀 불확실성이 존재한 상황이긴 합니다만 긍정적인 포인트에 집중해야 될 순간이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부터 매출 회복에 따른 빠른 이익 증가가 기대된다는 점, 그리고 어, 미국 디오이와 한국 정부가 공동으로 추진하는 미국 암모니아 플랜트 수주를 통해서 미국 시장에 재진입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장기적으로 북미 시장에서 친환경 플랜트와 엘엔지 두 영역으로 본격적인 사업 확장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되는 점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한미약품입니다. 김혜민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약바이오 담당 김혜민 연구원입니다. 한미약품 삼 분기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미약품에 대한 투자의견 buy, 케이비증권 제약바이오 업종 top pick 의견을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기존 사십삼만 원에서 오십일만 원으로 십팔 점 육 퍼센트 상향합니다. 연결 기준 삼 분기 매출액은 삼천육백이십삼억 원, 영업, 영업이익은 오백오십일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각각 이 점 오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 하회했습니다. 별도 매출액은 이천육백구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십팔억을 기록하면서 해외 에이피아이 수출 실적에도 감소, 실적 감소에도 불구하고 주력 제품 및 개량 복합 신약 성장의 성장세와 길리어드향 기술 이전 계약금을 수취하면서 영업이익이 소폭 개선되었습니다. 북경한미 매출액은 구백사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이백삼십육억 원으로 이제 누적 재고 소진과 함께 동시에 마미의 매창한 등 소화기 품목 중심의 매출이 정상화되었고, 집중 구매 제도 영향이 적은 품목 중심 영업 전략 및 비용 효율화를 통해서 큰 폭의 이익 성장을 시현했습니다. 한미정밀화학 매출액은 백칠십이억 원, 영업적자 십억 원을 기록했고, 이제 주요 적자 전환의 요인은 세파계열 항생제 경쟁 심화에 따른 에이피아이 사업 부진이었지만 이외에 씨디엠오 사업 성장세에 따라서 수익성은 지속 개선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일단 시월 이십칠일에 고무적인 국내 삼상 topline 결과를 발표한 비만 신약 에페글레나타이드는 내년 하반기 국내 출시 계획이고 출시 후 만 일 년차 시점에 천억 원 규모 매출을 발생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엠에스디가 진행하고 있는 MASH 대상 에피노페그듀타이드 임상 이 비상 topline 결과도 내년 초 확인할 수 있어서 실적보다는 그냥 알앤디 모멘텀에 초점을 맞출 구간이라고 판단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대한전선에 관한 내용입니다. 김선봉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몰캡팀 김선봉 연구원입니다. 대한전선의 이십오 년 삼 분기 잠정실적 관련 코멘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전선은 이십오 년 삼 분기 매출액 팔천오백오십억 원, 영업이익 이백구십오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매출액은 케이비증권 추정치와 컨센서스를 소폭 하회하였으며 영업이익은 케이비증권 추정치를 육 점 일 퍼센트 상회하였습니다.
부문별로 살펴보면 초고압 해저케이블 매출액은 천칠백육십억 원으로 국내 영광낙월 해상풍력 프로젝트의 매출 인식에도 불구하고 유럽 대형 프로젝트 종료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하였습니다. 산업전선 매출액은 천백이십일억 원으로 미주 지역이 매출 반등에 성공하였으나 국내 건설 경기 침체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하였습니다. 소재 및 기타 매출액은 대한전선 소유의 팔로스호 용선 매출이 반영되며 상승하였습니다. 종속법인 매출액은 천백십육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매출 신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미주 및 유럽 판매법인의 시공 매출 증가와 사우디, 남아공 생산법인의 실적 증가에 기인하였습니다. 대한전선의 이십오 년 삼 분기 말 기준 수주잔고는 삼조 사천백칠십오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삼 분기 누적 기준 북미 신규 수주는 약 이천억 원으로 관세 영향으로 인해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하였습니다. 대한전선은 아시아 해저 케이블 역량 확보를 위해 전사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신규 포설선 건조도 적극 검토 중으로 건조 확정 시 향후 아시아 내 엠에스는 삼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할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삼성전자와 엘지이노텍, 아, 그리고 핸드폰 업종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창민 연구원입니다.
아이티엔에스 이창민입니다. 삼성전자 목표주가 십오만 원으로 플러스 십오 퍼센트 상향 조정하고 반도체주 최선호주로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사 분기 실적 영업이익 십육조 원으로 삼 분기 십오, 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십오 점 팔조 원 이후 사 년 만에 최대 실적 어, 달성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 분기 디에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사 점 이 배 증가한 십이 점 이조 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메모리 가격 상승이 확대되고 엔비디아 최종 퀄 통과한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이 에이치비엠 전체 출하의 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고용량 이에스에스디 출하 증가로 큰 폭의 낸드 수익성 개선이 전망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엔비디아 루빈에 탑재된 에이치비엠 포는 삼성전자가 경쟁사 대비 유리한 입지를 구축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솔드 아웃된 이천이십육 년 에이치비엠 출하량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와 에이치비엠 포 물량 증가로 전년 대비 이 점 오 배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내년 에이치비엠 주문을 고려할 때 삼성전자가 선제적 capa만 확보했다면 전년 대비 네 배의 증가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 영업이익 팔십이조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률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예상됩니다. 이천십팔 년 반도체 상승 사이클 영업이익을 사십 퍼센트 상회하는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전망되므로 삼성전자의 반도체 슈퍼사이클 최대 수혜가 기대됩니다. 다음은 엘지이노텍입니다. 목표 주가 삼십만 원과 투자의견 buy 유지하고 전기전자 최선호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지이노텍 삼 분기 실적은 광학 솔루션 가동률 상승 그리고 기판 소재 수익성 개선으로 영업이익 이천삼십칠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전년 동기 대비 오십육 퍼센트 개선된 실적으로 컨센서스를 상회했는데요. 사 분기는 북미 전략 고객사 프리미엄 제품 판매 호조로 이제 광학 솔루션 생산 라인 풀가동 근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천삼백이십사억 원의 영업이익을 전망하고 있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사 퍼센트 개선 예상됩니다. 엘지이노텍의 에이아이 신사업 매출은 이천이십오 년 사천억 원에서 이천삼십 년 칠조 원까지 열일곱 배 증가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에이아이 매출 비중이 이 퍼센트인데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이 퍼센트까지 증가해서 전체 매출의 오분의 일을 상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 중심으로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과 자율주행 관련 업체들이 어, 미국과 중국의 에이아이 패권 전쟁으로 에이아이 패권 전쟁과 보안 이슈로 인해서 중국 중심의 카메라 모듈 공급망 재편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이에 따른 반사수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애플 실적 관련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의 시간외 주가가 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아이폰 십칠 판매 호조 그리고 서비스 사업 호실적 지속 때문인데요. 어, 정규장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애플의 주가가 상승해서 나스닥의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를 상회한 데 이어 시간외 거래에서 삼 퍼센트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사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를 소폭 상회했는데 아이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육 퍼센트 증가했고 특히 이제 서-, 수익성이 높은 서비스 사업 매출이 플러스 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전사 실적 상승세를 견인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외, 어, 주가의 상승세를 이뤄낸 가장 강력한 요인은 강력한 가이던스 제시로 판단됩니다. 다음 분기 매출이 십에서 십이 퍼센트 증가가 예상이 되어서 역대 최대 실적이 전망되기 때문인데요. 팀쿡 애플 씨이오는 이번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아이폰 십칠 판매가 호조세를 기록을 하고 있어서 다음 분기가 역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된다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삼성전자와 엘지이노텍, 비에이치가 최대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고부가 모델 중심으로 사 분기 생산량이 기존 계획 대비 십 퍼센트 이상 확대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피비알 영 점 팔칠 배로 역사상 valuation 하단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향후 휴-, 휴머노이드용 로봇 카메라 어, 공급량이 열 배 이상 확대가 전망이 되어서 주가 re-rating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슈프리마입니다. 김현겸 연구원입니다.
네, 슈프리마 삼 분기 실적은 매출액 삼백삼 점 오억 원, 영업이익 육십오 점 이억 원, 지배주주 순이익 백육 점 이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최근 글로벌 지정학적 이슈로 전분기 대비 매출 감소가 있었지만 원달러 환율 상승에 따른 환차익이 반영되면서 순이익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체 시-, 예상 실적은 변함이 없는데요. 매출액 천삼백오십오억 원, 영업이익 삼백십팔억 원으로 각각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삼십육 점 오 퍼센트 성장할 전망입니다. 사 분기는 분기별 최대 성수기인 만큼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고요. 글로벌 에이아이 센터 확대에 따른 수혜 예상, 아, 수익성 높은 에이아이와 얼굴 인식 제품의 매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면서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최근 글리, 글로벌 모, 어, 물리보안 시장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통합 보안 솔루션 제공이 필수적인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슈프리마 역시 자체 개발한 브이엠에스를 에이아이 기반의 통합 관제 플랫폼으로 고도화하고 있으며 최근 유럽 지역의 주요 보안 전시회에서 잇단 수상을 통해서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 시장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마가 프로젝트가 본격화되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반도체, 전기차 공장 등 대규모 산업 인프라 프로젝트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슈프리마는 이미 메타와 에퀴닉스, 현대, 현대차그룹 등 북미에 투자하는 주요 기업에 대한 확고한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어서 이러한 대규모 인프라 투자 확대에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가 됩니다. 현재 약 이천억 원에 달하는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 달러 자산 비중이 약 사십오 퍼센트로 추정이 되는데요. 어, 연간 이백억에서 삼백억 원의 현금이 신규로 유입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정부의 배당, 주주 환원 활성화 정책에 발맞춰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 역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으로는 아, 보유 외화 자산이 아, 원달러 환율 변화에 따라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자료 해외기업 파이서브입니다. 유중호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기업 분석 유중입니다. 파이서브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어, 전일 파이서브 주가는 약 사십사 퍼센트 급락하면서 일단은 상장 이후에 최악의 하루를 기록했는데요. 일단 최근 분기 실적이 부진했던 거에 더해, 더해서 올해 연간 가이던스를 대폭 하향했습니다. 사실상 리셋이라는 표현을, 어, 이제 언급했는데요. 일단 성장 둔화 우려가 좀 부각되면서 주가 하락이 나타났는데 동시에 경영진 교체 소식까지 겹치면서, 어, 투자 심리가 급격히 위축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회사는 내년 하반기 정상화를 언급하고 있지만 어, 일단 어, 단기적으로 높은 변동성이 예상되는 부분이 있고 또한 이런 전략 실행의 가시성과 또 투자자의 신뢰 회복이 무엇보다 여전히 핵심 과제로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주가, 최근에 주가 하락을 좀 반영해 보면은, 어, 저평가 구간에 접어들어서 단기 좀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위와 같은 우려 사항은 저희는 일단 주가 상승을 제한한 요인으로 보고 있으므로 운용 비중 축소 의견을 제시드립니다. 최근 실적을 보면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일단 대표 제품인 클로버 결제 플랫폼의 성장 둔화도 있었지만 아르헨티나 시장의 실적 부진이 일단 주요 원인으로 좀 꼽히고 있습니다. 가이던스를 보면은 기존의 매출 성장을 십 퍼센트로 잡았던 거를 최대 사 퍼센트로 낮췄고, 어, 조정 이피에스를 기존, 어, 십 점 삼 달러에서 최대 팔 점 육 달러까지 낮추면서 전망치를 하향했습니다. 일단 이 같은 원인은 초기에 잡았던, 올해 연초에 잡았던 가이던스가 어, 뭐 지나치게 낙관적이었다라고 회사가 언급을 했고, 그 기-, 과도하게 사업 성장 과정을, 어, 좀 추측을 좀 잡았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어, 회사의 전략을 좀 집중적으로 보면은 One 파이서브라는 전략을 내세우면서 agentic 에이아이, 최신 에이아이 시스템을 회사에 도입하면서 장기 성장 기반 구축하겠다라고 언급을 했고, 어, 실제 전환점은 내년 하반기쯤 돼서야 나타날 것으로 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비엠이랑 협력해서 에이아이를 도입하는 부분은 어, 분명히 긍정적인 요인이고, 그리고 에프아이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어, 실질적으로 출시하는 부분도 저희는 성장의 긍정 요인으로 볼 수 있지만, 앞서 언급드린 이 같은 어, 일단 전략을 실행하는 일단 가시성이랑 그리고 신뢰 회복, 신뢰를 회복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어, 주가 상승을 좀 제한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용비용 축소 의견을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시월 마지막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